삼십구 밀리미터 복고풍 시계 리뷰. 레트로 다이버 시계의 매력을 깊이 분석해볼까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DDIESDIVE의 비즈니스 빈티지 가죽 시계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정말 멋져. 둥근 케이스와 세련된 스틸 밴드가 조화를 이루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일상에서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 그리고 이 시계는 제이피 무브먼트 원산지라 정확도가 남다르더라고. 착용감도 우수하고 포장도 훌륭해서 선물하기에도 딱이야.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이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산마틴의 새로운 사십 밀리미터 비비 오십팔 레트로 럭셔리 다이버 시계를 바로 가져와 봤음. 자동기계식으로 사파이어 글라스가 장착되어 있어 빛나는 모습이 진짜 멋져. 이십 바 방수 기능 덕분에 수영할 때도 걱정 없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서 명품 느낌 나. 하지만 마감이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서 조심해야 해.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만족스럽고 간편한 bracelet 조절 시스템 덕분에 사용하기 편해. 상태 좋고 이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산마틴에서 만든 삼십구 밀리미터 지연잔 게더 시계를 가져와 봤음. 이 시계 디자인이 정말 멋져. 둥글고 슬림한 케이스가 손목에 착 감기는데 자동기계식 무브먼트로 정밀함까지 갖췄어. 다이얼의 세부사항은 사진보다 실제가 더 빛나. 그런데 영국 세관에서 추가 세금이 발생했으니 참고해. 조정도 간편해서 대부분의 손목에 잘 맞아 정말 고급스러워 보임. 이 시계 매력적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